혹시 요충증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밤에 엉덩이가 간질간질 극적극적. 특히 아이들이 그렇다면 요충증을 의심해봐야 해요. 요충은 기생충의 일종인데 감염되면 항문 가려움증이 아주 심해져요. 밤에 특히 심해지죠. 아이들은 가려워서 잠도 제대로 못 잘 수 있어요. 생각만 해도 괴롭죠? 그렇다면 요충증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? 걱정 마세요. 비교적 간단해요. 구충제를 먹으면 되는데 온 가족이 함께 치료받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왜냐하면 요충은 쉽게 옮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남아있으면 다시 감염될 수 있거든요. 끈질긴 녀석이죠. 약은 꼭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복용하세요. 그리고 손을 자주 씻고 속옷이나 침구류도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. 햇볕에 바짝 말리면 더 좋겠죠? 요충증 방치하지 말고 꼭 치료해서 가려움에서 벗어나 꿀잠을 되찾으세요.